이건 꼭 먹어야 할까? 반짝반짝 크리스탈 캔디가 나왔잖아. 크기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가성비 폭망이잖아. 근데 아작한 식감은 존맛탱이네. 블루베리 맛이 나고 비싸긴 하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베라 초코나무숲 스타일의 구슬 아이스크림이 나왔잖아. 심지어 진한 말차 맛이 존맛탱이야. 혀에서 대굴대굴 구르면 녹는 식감도 좋아. 투 플러스 원 할인 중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에스엔에스에서 난리난 까먹는 바나나 빵이잖아. 퀄리티가 허접하긴 한데 진짜 바나나 껍질 까는 것 같아. 빵은 부드럽고 필링은 달콤하고 쫀득해. 지에스 편의점에 천오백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일 분 물만 부어 먹는 라면이잖아. 스프도 없는 게 신기해. 맛은 짭조름한 간장에 구우면서 나는 탄향이 살짝 있어. 지에스 편의점에 사천 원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제로 칼로리 곤약 젤리잖아. 푸르는 오 칼로리이긴 해. 레몬 맛은 상콤, 푸르는 달콤하잖아. 식감은 조금 거친 콜라겐 같아. 원뿔 원 할인 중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초코별의 메론 버전이잖아. 완전 바삭하고 메론의 달콤한 향이 좋아. 크림도 두껍게 발려서 맛이 진해. 초코별 좋아하면 맛있게 먹을 간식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교촌에서 마라 맛 윙봉이 나왔잖아. 호불호 없는 맵기에 마라의 맵싸한 향이 존맛탱이야. 하지만 마라 덕후가 먹기에는 얼얼함이 부족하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탱탱하고 쫀득한 푸딩이잖아. 맛이 좀 밍밍한 게 없지 않아 있긴 해. 근데 탄력 있는 식감이 장난 아니잖아. 게다가 가성비도 좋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파인애플 덕후 여기 모여. 상콤달콤한 필링이 가득 차있고 반죽은 쫄깃하잖아. 비주얼은 먹음직스럽고 귀엽잖아. 던킨도너츠에 이천구백 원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딸기 덕후 당장 모여. 바깥도 딸기 안에도 딸기. 크림은 딸기 요거트 스타일이잖아. 가격이 비싸긴 한데 존맛탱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헬린이들 당장 모여. 단백질 구 그램 느벤 쿠키잖아. 많이 안 달고 좀 뻑뻑하긴 한데 성분이 좋아. 지에스 편의점에 투 플 원 할인 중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건 꼭 먹어야 할까? 비정제 설탕 초콜릿이잖아. 마스코바도 완전 좋아하는데 아작아작 씹히는 식감이 좋아. 하지만 크기 개작고 개수가 적어서 가성비는 의문이네. 맛은 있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개빵빵한 질소 포장이잖아. 달콤한 오리지널 맛과 매콤한 어니언 맛이 있어. 시즈닝 존맛탱이고 완전 얇고 바삭해. 심지어 가성비도 좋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건 꼭 먹어야 할까? 메론 그리고 마시멜로 페스츄리의 조합이잖아. 달콤하고 쫀득하니 맛이 없을 수 없어. 근데 페스츄리가 안 바삭해서 아쉽다. 두 조각 들어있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건 꼭 먹어야 할까? 도라에몽 팥빵 비주얼 귀엽잖아. 근데 모찌의 쫀득함까지는 아니야. 핫케이크의 생크림빵 느낌이랄까. 이름값은 못하는 것 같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그 유명한 우유에 말아먹는 빵이 나왔잖아. 반죽의 결이 완전 쫄깃한데 저렴한 빵에서 나는 밀가루 냄새가 나. 그래도 인생에 한 번은 먹어볼 만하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산리오 캐릭터 초콜릿이잖아. 근데 포치코는 맞는데 넌 누구니? 여하튼 블루베리에 딸기 바닐라 맛이라 맛도 풍부해. 초콜릿은 크런키라 식감이 좋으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완전 탱글탱글한 젤리잖아. 작아서 휴대성도 좋고 가성비도 괜찮은걸. 복숭아랑 애플망고 과일 맛도 진하게 나는 게 존맛탱이잖아. 편의점에 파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또 좋아하면 꼭 먹어봐야지. 망고미 나올 줄 알았는데 엠블럼 띠부실이네. 에어프라이어 돌려 먹으면 존맛탱이야. 씨유 편의점에 삼천삼백 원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편의점에 멕시칸 치킨이 나왔잖아. 닭다리랑 컵 있는데 퀄리티 좋고 가성비도 괜찮아. 콜라랑 양념도 증정이고 수요일에는 천 원 할인하니까 먹든가 말든가.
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일본에서 유명한 크림소다 밀크 젤리잖아. 맛은 크림소다랑 말랑카우 섞은 느낌이야. 식감은 아이셔처럼 단단한 진득함인데 조금 비싸긴 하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마시는 젤리 푸딩이 나왔잖아. 탱탱한 질감이 완전 좋아. 맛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랑 밀크 푸딩이 있어. 지에스 편의점에 이천오백 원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헬린이들 주목 프로틴 도넛이 나왔잖아. buttery하고 달달한 게 좀 인위적이야. 그리고 끝맛이 텁텁하긴 해. 그래도 단백질 팔 그램이 들었는데 이 정도면 인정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걸 아직도 안 먹어봤어? 맥도날드 핫도그가 나왔잖아. 굵은 소세지에 볶은 양파가 들어갔어. 케찹 머스타드가 들어간 전형적인 맛이지만 가성비 괜찮은걸. 삼천오백 원에 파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건 꼭 먹어야 할까? 버거킹 신상 오리지널스 메이플 갈릭이야. 메이플 시럽이 들어가서 단맛과 단풍향이 좋아. 고기도 두툼해서 퀄리티는 좋지만 비싸긴 하다. 단품 만 오백 원이니까 먹든가 말든가. 이건 꼭 먹어야 할까? 프로틴 휘낭시에가 나왔잖아. 그런데 식감이 좀 뻑뻑한데 그리고 콩맛도 많이 나잖아. 난 다시 안 사 먹을 거니까 먹든가 말든가.